웹사이트 로튼토마토. 주로 비평 위주의 평점을 매기는 웹사이트인데요. 오늘 소개할 영화, 이 로튼토마토에서 신선도 지수 구십구 퍼센트를 받아 개봉 전부터 화제가 됐던 영화입니다. 오늘의 무비데이, 바로 겟아웃입니다. 흑인인 사진작가 크리스, 백인인 여자친구 로즈의 부모님께 인사드리기 위해 그녀의 집을 찾아가기로 합니다. 크리스는 로즈의 부모님이 자신이 흑인인 것을 싫어하진 않을까 걱정하는데요. 하지만 크리스의 걱정과 달리 로즈의 가족들은 그를 환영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의심적인 분위기가 조성되고 로즈의 집에서 일하는 흑인 관리인 윌터와 가정부 조지나에게서도 알 수 없는 분위기가 감지되기 시작합니다. 과연 그곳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If there's too many white people, I get nervous.
No. No.
영화 겟아웃입니다.